에이비씨 동물쇼 펀트 프렌즈 시즌 투! 에이비씨 동물쇼 펀트 프렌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엠씨 펀트!
저는 엠씨 돈트입니다.
여기는 동물들의 재밌는 자기자랑쇼가 매일 펼쳐지는 곳인데요.
앞으로 저희와 함께 에이비씨 동물쇼의 멋진 동물 친구들을 만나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동물 친구를 만나볼까요? 에이비씨 알파벳 힌트 주세요.
기네요.
길다란 목과 다리. 오, 도대체 누구일까?
아, 드디어 완성된 것 같아요. 기린.
기린.
쇼쇼 에이비씨 동물쇼 펀트 프렌즈. 천방지축 동물들의 자기 자랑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자. 심장이 쿵쿵 시작된다. 지구 최강 자기 자랑쇼. 두근두근 꿈꿔온 밤, 무슨 일이 생길까? 어떤 동물 만나게 될까? 오늘은 내가 주인공 시작해볼까? 매력 발산 하나뿐인 소중한 나, 위풍당당 소개해봐. 너에게만 알려줄게. 두근두근 사랑 고백, 톡톡 튀는 장기자랑, 티격태격 라이벌전, 매력 만점 친구들, 위풍당당 소개해봐. 너에게만 알려줄게. 하나뿐인 펀트 프렌즈.
에이비씨 동물쇼 펀트 프렌즈!
에이비씨 동물쇼 펀트 프렌즈.
긴 목과 다리를 가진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안녕, 난 숲속의 여왕 기린이야. 내 길게 뻗은 목과 다리를 좀 봐. 아름답지 않니? 난 먹는 것도 아주 특별해. 주로 이슬 맺힌 나뭇잎을 즐겨 먹지. 그것도 높은 나무 위에 있는 깨끗한 나뭇잎만 먹어. 난 천천히 식사하는 걸 좋아해. 우아한 내가 빨리빨리 먹을 필요 없잖아. 또 난 급하게 사냥할 필요도 없거든. 숲속에 펼쳐진 높고 커다란 나무들이 모두 날 기다리고 있으니까. <laughs>
아, 왕비병이다, 왕비병.
뭐라고?
아, 아, 기린 양, 아, 역시 식사 방법도 특별하시군요. 그럼 기린 양은 쉴 땐 어떻게 쉬세요?
저는 주로 서서 잠을 자요.
서서요?
<laughs> 제가 아무데나 누워서 잘 수는 없잖아요. 아주 가끔은 뒷다리에 머리를 기대어 자기도 하죠. 제 목은 아주 유연하거든요. <laughs> 아, 맞다. 난 싸움을 할 때도 목을 사용해요.
목으로 어떻게 싸워요?
상대방을 공격할 때 길다란 목을 휘둘러서 목으로 치는 거죠.
아, 생각만 해도 엄청 아프겠어요. 긴 목으로 높은 나무에 잎도 따고 싸울 땐 상대방을 공격할 수도 있다니 정말 대단해요.
아, <laughs> 제가 하는 자랑은 여기까지고요. 제 친한 친구가 나와서 제 자랑을 해준다고 하지 뭐예요? <laughs> 아, 올 때가 됐는데. Horse! Horse!
기린아, 내가 내가 왔지. 안녕 여러분, 내 친구 기린을 자랑하러 제가 왔습니다. 초원을 가로질러 달려온 야생마 말이랍니다. Horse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아우, 말이라서 빨리 빠른가 정신없다.
뭐라고? 난 그 말이 아니라 horse의 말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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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군. 기린 양과 친하시다고요. 기린 양의 어떤 점을 자랑해 주시겠어요?
아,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기대해도 좋아요.
말아, 파이팅!
내 친구 기린은 긴 목과 아름다운 무늬, 길게 뻗은 다리가 매력적인 친구죠. 하지만 이건 모를걸요. 저 긴 다리로 물을 마실 땐 어떻게 하는지 말이에요. 다리를 양옆으로 쫙 뻗어 고개를 숙여 물을 마시는 모습이 얼마나 재밌다고요. 서 있을 땐 긴 목을 뽐내다가도 물을 마실 땐 몸이 반쯤 접힌다니까요. <laughs> 게다가 기린이 물을 마실 땐 건들면 안 돼요. 근처에 갔다가 저 긴 다리에 폭 하고 채일 수 있거든요. <laughs> 저 친구가 좀 예민해서.
아, 마라. 내가 예민하긴 무슨. <laughs> 아, 혹시 내가 물을 마시는 동안 뒤에서 공격을 해올까 봐서 그렇지. <laughs>
맞아. 나도 너한테 한 대 맞았잖아. 그래도 네 물 마시는 모습이 너무 웃겨서 아픈 것도 있겠더라. 아니 글쎄, 여왕 같던 애가 푹 고개 숙여서 물 마실 땐 어찌나 웃기던지. <laughs>
마라? 지금 나 자랑하러 온 거 맞아?
그럼 이것도 네 모습이잖아. 또 너 잘하는 거 있잖아. 혀가 길어서 혀로 콧구멍을 팔 수 있잖아. <laughs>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가?
너 지금 나 자랑하는 거 맞아? 지금 완전 날 놀리고 있잖아!
무슨 말이야? 너의 진짜 매력을 알려주고 싶은 거지.
우와, 우와, 우와. 말군, 기린양, 싸우지 마세요. 자기 자랑쇼에서 친구끼리 싸우면 안 되죠.
아, 얘는 맨날 저를 웃기다고 놀린다니까요.
뭐? 놀리는 게 아니야. 난 네가 긴 다리와 목으로 아름답게 뽐내는 것도 좋지만 물 마실 때나 코 팔 때 모습도 충분히 재밌고 매력적이라고.
치, 그게 뭐가 매력적이야? 놀리는 거지.
아, 아, 말군은 기린양의 자연스러운 모습도 아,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전 이슬 맺힌 나뭇잎을 먹는 모습보다 기린의 솔직한 모습들이 더 멋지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정말?
그럼 당연하지.
하지만 난 자랑하려면 뭔가 아름답고 멋진 이야기만 해야 할 것 같았다고.
그렇지 않아. 넌 있는 그대로 모든 게 멋지다고.
정말?
그럼 내가 얼마나 다른 친구들한테 네 자랑을 하는데. 난 네가 긴 목과 다리 말고도 자랑할 게 많다고 생각해. 난 너랑 친하니까 네 특별한 매력들을 알 수 있어서 좋다고.
헐, 난 그런 줄도 모르고 매일 날 놀린다고 화만 냈어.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나도 네 모습 그대로가 좋아.
기린아.
마라. 아, 헐.
<laughs> 기린양과 말군이 화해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진정한 친구는 친구가 가진 다양한 매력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예쁘고 아름답지 않아도 말이에요. 동물들의 우정이 있는 에이비씨 동물쇼! 오늘은 여기서 막을 내릴게요.
음, 아하하하하. 다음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오늘의 펀트프렌즈 시즌 투!